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칭찬받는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효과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역의 사전적 정의는 시킴을 받아 어떤 작업을 함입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기름 부음을 받아 임명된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이 고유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3대 사역은 말씀을 가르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질병을 고치는 것들이었습니다. 이 사역은 제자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 위임되었죠. 사도는 특별히 말씀 사역에 힘썼지만 초대교회에는 다양한 직분과 다양한 사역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5절 6절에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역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이 왜곡되어졌어요. 사제들의 업무만 성직이라 하여 사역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칼빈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근거해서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주장하면서 목회자뿐 아니라 모든 신자가 사역자라는 인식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은 신자의 권리와 의무를 재정의해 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목회자만 바라보고 사역하지 않는 사역자, 신자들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종교개혁의 정신을 받들어서 신자들로 사역을 제대로 하게 해 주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9페이지에 교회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다. 교회는 봉사를 위하여 조직되었으므로 그 사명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봉사를 위해, 즉 사역을 위해 교회를 조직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역의 목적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페이지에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통하여 당신의 충만과 풍족을 온 세상에 나타내시려고 계획하셨다. 하나님께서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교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신자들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충만한 풍족을 온 세상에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교회인 재림교회에는 효과적인 사역을 위한 각종 지침서들을 주셨습니다. 구호봉사, 문서전도봉사, 의료봉사, 치료봉사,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복음교역자, 안식일학교 사업에 관한 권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또 사역의 동기는 감사와 사랑이어야 합니다. 성경은 종과 자녀를 비교하죠. 대표적인 차이는 자유가 있느냐 여부일 것입니다. 종은 선택의 여지 없이 일해야 하지만 자녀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해방을 주셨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그 자유를 방종의 기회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맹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여 섬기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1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상전과 배우자를 향한 사랑은 자원하여 종신 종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야곱은 아내를 사랑함으로 7년을 수일처럼 여겼다라고 창세기 29장 20절에 기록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교회의 사역이 이런 분명한 목적과 정신으로 이루어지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재림교회는 전통적으로 각 부서를 통해 교회 대내외 사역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연말이면 선거위원회를 구성해서 신년도에 각 부서에서 사역할 분들을 선출합니다. 그런데 어떤 부서는 아무 활동 없이 1년을 보내기도 합니다. 하여튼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 이 현재의 각부 체계가 시대적 환경이 바뀐 지금까지도 여전히 유효한지는 우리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초대교회에도 사역에 문제가 있었는데요. 조직을 개편함으로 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이에 감정 싸움으로 번져서 자칫 교회가 와해될 수도 있었던 아주 중차대한 문제였는데 집사 제도를 신설하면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6장에서 보죠. 조직 개편을 통해 문제를 해결했을 뿐 아니라 폭발적 부흥과 성장으로 이어졌음을 사도행전 89페이지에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업의 특별한 분야를 감독하도록 7사람을 임명한 것은 교회의 큰 축복임이 증명되었다. 이 직원들은 일반적인 교회의 재정적인 이익과 마찬가지로 개인의 필요에 대해서도 주의 깊이 고려하였고 그들의 빈틈없는 경영과 경건한 모본을 통하여 그들은 교회의 여러 사업을 연합된 전체로 결속시킴에 있어서 동료 직원들에게 중요한 도움이 되었다. 즉각적으로 눈에 띄게 드러난 선한 결과로 인해 이 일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된 것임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고 하십니다. 새로남교회는 새로운 선교 패러다임을 위해 기도하며 의논한 끝에 2018년부터 소그룹 중심 교회로의 전환을 시도했습니다. 학자들은 소그룹을 분류할 때 소그룹이 있는 교회, 소그룹이 교회인 교회, 소그룹의 교회 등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그게 그거 같이 느껴질 수 있는데요. 조금 설명드리면 소그룹이 있는 교회는 원하는 사람만 소그룹 사역을 하고 소그룹은 하나의 선택사항인 교회입니다. 소그룹이 교회인 교회는 각각의 소그룹이 하나의 교회가 되는 교회입니다. 셀이나 가정교회가 여기에 해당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그룹의 교회입니다. 전 교인을 소그룹에 편성하고 소그룹을 친교와 예배와 사역과 양육과 전도의 중심이 되게 하는 교회입니다. 새로남교회가 지향하는 모델은 이 소그룹 교회입니다. 소그룹의 교회입니다. 소그룹이 교회의 제반 모든 활동의 중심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영감의 글에 그리스도인 활동의 기초로서 소그룹을 형성하라고 하셨잖아요. 교회 증언 7권 21페이지에 그리스도인의 활동의 기초로서 작은 단체들의 형성이 실수할 수 없는 분에 의하여 나에게 제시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교인들을 작은 단체들로 형성하여 교인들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사역이겠죠. 불신자들을 위해 일하게 해야 한다. 전도에 해당될 것입니다. 꼭 말씀하셨습니다. 소그룹을 통해 사역도 하고 소그룹을 통해 전도도 하라는 것입니다. 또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그들의 연합의 유대를 깨트리지 않고 지속하고 사랑과 연합으로 함께 결속하고 전진하도록 서로 간에 격려하고 각각 다른 사람들의 도움으로부터 용기와 힘을 얻어야 한다. 사역과 전도라고 하는 목적을 위해서 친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와 같은 오래 참음과 인내를 나타내고, 저는 이 부분도 양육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가장 거룩한 믿음 안에서 피차 덕을 세우기 위해 말의 달란트를 사용해야 한다. 이것은 예배와 관한 것이었다고 제가 여러 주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그룹을 통해 양육하고 소그룹으로 예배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새로남교회는 영감의 말씀을 따라 실천하려다 보니 현재 이 각부 중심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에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각부 체계를 엎을 수는 없죠. 그러나 교회의 요람이 명시하고 있는 이 여러 사역들을 구조적으로 묶어주는 것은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남교회는 목회부에 소그룹부를 함께 두어서 리더가 부목사처럼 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각 부서를 교회 운영위원회, 선교위원회, 예배위원회 등 세 개의 위원회 체제로 묶었습니다. 운영위원회에는 장로회, 집사회, 또 교회서기, 교회 재무 등으로 구성되어서 교회 운영 전반에 어떤 역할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선교위원회는 선교회와 도르가회가 이제 주도적 역할을 하면서 각종 대외적인 선교 사업을 총괄합니다. 예배위원회는 안식일 학교를 중심으로 각종 대내적인 사역을 총괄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소그룹 중심 교회에서의 각부는 별도 사업을 하는 대신에 소그룹을 지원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했습니다. 각 부서가 별도로 어떤 사역들을 하려고 할 때 소그룹과 같은 인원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알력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었죠. 저희 교회는 해마다 9월부터 소그룹 편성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10월부터 새로 편성된 소그룹으로 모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소그룹의 회기는 10월부터 9월 말까지입니다. 이를 통해서 12월부터 2월까지 입곤해왔던 소그룹 방학 기간의 유혹을 예방하고 연중 무휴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소그룹은 핵심 그룹 4명, 협력 그룹 4명, 동행 그룹 4명 정도, 12명 정도를 기준으로 편성합니다. 물론 이 분류는 목회부, 그러니까 리더들 포함한 목회부끼리만 아는 분류이긴 합니다. 핵심 그룹은 제자훈련을 마친 분들로 리더와 파트너, 부리더와 파트너로 나누었고, 두 개의 소그룹으로 만약에 이제 번식하게 될 것을 준비하게 했습니다. 이 네 명은 누가 리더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정말 핵심적인 멤버입니다. 협력그룹은 제자훈련은 하지 않았지만 협력을 기대할 만한 분, 또 제자훈련은 했지만 또 약간 협력적인 일만 감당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동행그룹은 케어가 필요한 분들 그룹입니다. 저희 교회는 첫 해 리더를 선출할 때 제자 훈련을 마친 분들 중에서 자원을 받았고, 꼭 하셔야 할 분은 혹 지원하지 않아도 좀 맡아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었습니다. 저희 교회 규모를 고려하여 편성할 소그룹의 숫자, 저희는 그때 11개 소그룹으로 편성을 했습니다. 정하고 거기에 맞게 리더를 먼저 세웠습니다. 이렇게 세워진 리더가 부리더를 지명했고, 리더와 부리더가 각각의 파트너를 찾아서 핵심 그룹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핵심 그룹이 협력 그룹을 모았고요. 또 동행 그룹은 그 남은 분들 중에서 적절히 배정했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정도의 조정 기간을 두고 이제 소그룹 간에 옮길 수 있도록 한 후에 이제 확정했습니다. 각 부서의 역할이 소그룹을 지원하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소그룹마다 선교 담당자와 구호 담당자, 예배 담당자를 세워서 직원 선거를 통해서 세워진 각 부서와 연결되게 했습니다. 소그룹 편성을 우리가 10월에 이미 마쳤기 때문에 11월에 직원 선거를 할 때도 소그룹을 어떻게 도울지 적임자를 찾는데 고려할 수 있었습니다.
각 소그룹 선교 담당자들이 선교의 임원이 되고 그 중에서 선교회장을 선출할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각 소그룹의 선교적인 계획을 모아서 선교의 계획이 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선교회 자체로 어떤 특별한 계획을 세워서 교회 전체를 이끌고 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소그룹의 선교 계획을 돕는 것이 선교회의 주요 사업 목표가 되었습니다. 도르가회도 각 소그룹의 봉사 담당자들이 모여서 도르가 임원이 됩니다. 그리고 도르가회의 사업 목표도 각 소그룹의 구호봉사 계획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도르가회는 도르가회 자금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지에 팥죽을 쓰거나 대보름에 찰밥과 나물을 나누기 위해서 소그룹 봉사 담당자들이 함께 모여서 음식을 만듭니다. 그리고 소그룹에서 필요한 만큼 가져가서 소그룹별로 나누는 것입니다. 안식일 학교도 소그룹의 활성화를 위해 계획을 세우고 진행합니다. 올해 새로남교회 안식일 학교에서는 소그룹에서 교과 공부 시간에 어떻게 나눔 활동을 하는지 시범을 보여주는 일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친교는 소그룹 내의 각종 친교 모임을 주선하고 서기 역할을 담당합니다. 또 예배 담당자는 주로 장로님들과 교사들로서 교과 지도나 소그룹 자체로 어느 가정을 방문할 때 설교를 담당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소그룹 중심으로 조직을 개편했을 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었습니다. 첫째, 교회 각종 전 분야의 참여율이 높아졌습니다. 일반적으로 교회 각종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교인의 비율은 10에서 15% 정도 된다고 추산됩니다. 나머지는 좀 소극적인데요. 근데 소그룹이 교회의 기능을 하게 되니까 이 없으면 잇몸이 역할을 해야 하듯이 활동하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남교회는 활동하는 교인 비율이 저의 주관적인 판단입니다만 한 50% 이상 되었다고 봅니다. 식사 당번을 소그룹별로 편성하니까 남자들도 자연스럽게 주방에 들어갑니다. 우리 여수석 집사님이 식사 당번 짜느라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또 식사를 준비하는 시간도 소그룹 친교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식일 예배 특창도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소그룹을 순서에 넣습니다.
또 올해는 소그룹이 시무를 맡아서 한 달씩 책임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식사 당번을 하든지 찬양 연습을 하든지 안식일에 안내를 하고 헌금 봉사를 하고 이런 여러 시무들을 하든지 소그룹이 함께하는 일종의 소그룹 사역이 되었습니다. 소그룹이 함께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팀워크가 좋아지고 효율과 효과는 높아지기 마련이겠죠. 두 번째로 소그룹이 행사를 주도하면서 효과가 극대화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비교적 큰 행사 중에 하나인 이 교회의 운동회는 복음자리라고 하는 소그룹에서 주최하고 또 몇 소그룹이 협력하여서 준비합니다. <clears throat> 미리 장소를 정하고 순서를 짜고 진행하는 것을 소그룹에서 알아서 다 합니다. 저는 사실 이제 운동의 소질도 또 관심도 없어서 제가 사업 계획을 세울 때는 운동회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운동의 소질과 관심이 있는 소그룹에서 자체적으로 연간 행사 계획을 세우면서 운동회 계획을 세웠고 그들이 준비하고 또 그들이 진행하니까 제가 처음으로 이 교회에서 교회 운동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종 예산은 또 소그룹 계획서에 미리 배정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 큰 행사 중에 하나가 명품 인생학교인데요. 이 행사는 행복누리반에서 주최하고 몇 소그룹이 협력합니다. 물론 몇 소그룹의 협력으로 진행되었지만 기획부터 사전 준비까지 주최한 소그룹이 주도했습니다. 저는 이 집단 지성의 힘을 인정합니다. 어느 부서장 혼자 기획하는 것보다 소그룹이 함께 머리를 짜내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잠언 15장 22절, 현대인을 위한 성경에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계획한 일이 실패하여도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많으면 계획한 일이 성공한다 꼭 기록합니다. 전도서 4장 9절, 현대인을 위한 성경으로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더 나은 것은 협력함으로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번역했습니다. 리더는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힘도 들지만 그만큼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소그룹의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도 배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도 배웁니다. 그리고 행사에 더 큰 애정을 갖게 되죠.
과거에 도르가회에서 비슷한 행사를 진행할 때 도르가 회장은 동분서주해야 됐고 또 비협조에 상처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소그룹원이 함께하고 있으니 힘이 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고무적인 것은 이런 행사들이 그냥 일회성 행사로 그치기 쉬웠는데 그렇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석한 사람들에 대한 사후 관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결과가 그냥 몇 명 참석했다 이런 숫자였다면 이제는 한 명 한 명이 소그룹의 구도자로 남고 예비 가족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장점은 전인적 소그룹의 5대 요소가 강화되고 증대되었습니다. 친교, 예배, 사역, 양육, 전도 이런 각 분야가 성장했습니다. 한 명이 목회할 때마다 11명이 함께 동역할 때 효과적이 되는 것은 너무도 자연스러운 이치겠죠. 저희 교회가 소그룹 중심교회를 지향하면서 활동한 결과 작년 초에 받은 교회 건강진단 평가 결과 보고서에 의하면 8가지 요소에서 전인적 소그룹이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3년 사이에 21점이 올랐어요. 미리 소그룹으로 대비한 것이 비록 코로나 기간이었지만 오히려 큰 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3년 전보다 많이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는 달릴 수 있는 건강이라고 진단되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은사 중심적인 사역이 용이해졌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자들이죠. 그래서 사명을 주어 일터인 세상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내실 때 일할 수 있는 자원인 달란트를 함께 제공하셔요. 이것을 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은사대로 해야 가장 잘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 심판을 하시는데 각자가 받은 은사를 활용한 여부로 칭찬 혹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주지 않으신 것을 찾지 않으시지만 주신 것은 반드시 활용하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재림 성도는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꼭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책망듣지 않으려면 말이죠. 그래서 그 은사를 알 뿐만 아니라 은사를 따라 사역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은사를 아십니까? 우리가 아무리 사역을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은사를 따라서 사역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통계에 의하면은 자신의 은사를 모르는 사람이 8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기회 되시면 은사 테스트를 통해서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꼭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근데 테스트 해보기 전이라도 나를 잘 아시는 세 분의 성도들에게 내 은사가 무엇인 것 같냐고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 여러분들의 은사가 무엇인지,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은사를 또 발견하게 하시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역을 하는 것은 팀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팀으로 사역하는 것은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냥 열거만 좀 해드려 보면은요. 첫 번째, 목회자 의존적인 교회에서 평신도가 중심이 되어 사역하는 교회로의 전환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 리더 훈련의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또 제자 훈련의 장을 마련해 줍니다. 성도 간의 친밀감을 높여줍니다. 새 신자에 대한 신자들의 수용성을 높여줍니다. 선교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 줍니다. 기동성과 융통성을 발휘하게 해줍니다. 교회의 대외적인 이미지를 개선해 줍니다. 그래서 저희 새로남교회는 전인적 소그룹을 편성하고 소그룹이 사업계획을 세울 때 소그룹이 주로 하게 될 사역을 정하도록 했습니다. 우리 복음짜리 반 소그룹에서는 배드민턴을 잘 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러 명 계십니다. 그래서 이 배드민턴을 사역의 한 분야로 잡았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는데 이때는 이제 다른 소그룹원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소그룹에서 운동에 관심이 있는 구도자가 있으면 모시고 가는 겁니다. 저희 교회에 문화사역 소그룹이 있었는데 한 2회 정도 연극도 공연하고 나름 정말 귀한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소그룹 사역으로는 채택되지 못해서 현재는 좀 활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소그룹이 자신들이 감당할 수 있는 사역, 또 하기 어려운 사역 이런 것들을 서로 의논하고 계획하는 과정에서 정리해 가는 것을 봅니다. 제가 만 12년 동안 소그룹 사역에 전념하면서 교회 형편을 따라 정말 다양한 소그룹을 시도해 봤습니다. 지금 새로남교회는 더 나은 모습의 소그룹이 되기 위해 꾸준히 변하고 있습니다.
작년과 올해의 모습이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도 다른 필요에 의해서 조정되고 정리되고 추가되어서 지금 모습에서 더 나은 모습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새로남교회의 소그룹 시스템은 지금 현재 새로남교회와 또 목회자인 저에게 가장 적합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교회에는 딱 맞지는 않는 옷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원리는 다 통하죠. 원칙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역을 소그룹으로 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그룹이 사역하도록 교회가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그 체계를 잘 갖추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도 TMI 같은 사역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소그룹을 통해서 사역을 하면 다양한 은사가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는 소그룹을 통한 사역이 교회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가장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교회에서 소그룹이 활성화되고 소그룹을 통한 사역이 아름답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